안녕하세요. 막을 수 없는 국민의 수다 막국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 네 오늘은 어, 그래픽 노벨이라는 이런 만화책 지슬이란 작품으로 만화책을 만들어 주신 김금숙 작가님 모시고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만화를 그리는 김금숙입니다. 아, 네, 짧으시네요. <laughs> 네, 아, 네. 구현 설명 드리면 제가 어, 71년 고흥 출생이시고 네. 거기서 일곱 살까지 살고 계시다가 서울에 상경하셔서 세종대 회화과를 졸업하시고 그 다음에 프랑스로. <laughs> 스트라스 부르크 <laughs> 예, 스트라스 브루크 고등장식 미술학교를 졸업하고 16년 동안 프랑스에서 생활하시다가 3년 전 귀국하신, 네. 네, 김동승 작가님. 아우, 이렇게 또 해외 국제적으로 노시는 분이랑 제가 또 영광입니다. 아, 쑥스럽습니다. <laughs> 아, 네. 아, 그러면 뭐, 본론으로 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 사사망쟁을 다룬 지슬이라는 영화, 그래서 오멸 선생님의 작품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어, 이 영화를 그림으로 옮겨서 내셨다고 이렇게 들었어요. 네. 그래서 이 그림책을 만들게 된 계기가 뭘까? 네. 네그 전에 알아보기 전에 아까 이제 말씀하신 그래픽 노블, 네. 노벨. 네. <웃음> 네. <웃음> 발음이 뭔가요? <laughs> <laughs> 저도 뭐 영어 발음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 네, 그래서 어. 만화라는 장르에서 뭐 그림책이 아니라 정확한 표현은 그래픽 노블이다, 네. 노벨이다 네. 이렇게 말씀해주셨는데 네. 잠깐 이게 뭔지 설명해주시고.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픽 노블이라는 것은 사실은 1960년대 미국에서 어 용어가 생기나기 시작했는데요. 이렇게 보통 만화라고 하면 이제 배대 코믹스 이런 것들이 이제 아이들이 보는 만화라고 치면 음. 그래픽 노벨은 약 노벨은 약간 이제 진지하고 사회적 문제를 다룬 네. 그런 만화 그러니까 어른들이 볼수 있는 그런 만화를 지정한다고 합니다. 음. 네네. 그럼 뭐 <laughs> 직역하면 성인 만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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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웃음> <웃음> 그러게요 약간의 <laughs> 야한 만화 좀아 네, 그, 이러면 안 되는데 얼음 <laughs> 만화, 아, 어른 만화 네, 네 그렇게 이해하면 될것 같고요. 어떻게 이런 작품을 만드시게 되셨는지 네저 네. 사실은 제가 처음 출판사에서 제게 이제지수을 그래픽 노벨로 이렇게 그려보지 않겠느냐 제희가 왔을 때 네네. 사실은 제가 지수 영화를 보지 않은 상태였어요 음. 근데 이제 포스터는 이미 본 상태였는데 그 포스터 안에서 저는 굉장히 여러 그 감동을 느꼈어요 그러니까 저는 항상 작업을 할때 첫눈에 반하는 걸 굉장히 중요시 생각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떤 장면 딱 하나를 봤을 때, 저한테 확 와닿는 게 음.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짓을 그 영화의 포스터를 딱 봤을 때, 뒤에 그 어마어마한 자연의 풍경이 있고 위협 음. 구름, 구름과 네 어떤 구름이 몰려오는 노을지, 그렇죠? 네. 폭풍전야 뭐 이런 음. 그런 느낌을 받는 그런 자연 대자연이 음. 뒤에 있고, 그리고 남자 젊은 군인이 젊은 군인 같은 어떤 그 사람이. 맞은 편에 반대편에 음. 어, 연인 같기도 하고 음. 본인의 누이 같기도 한 어떤 여성을 향해서 총을 겨누고 있습니다. 음. 근데 그 상태가 이제 멈춰버린 상태인데 네. 그 안에서 너무나 많은 그 긴장감과 네, 네. 그 한국의 그, 그 근현대사의 비극이 그 장면 음. 하나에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은 거예요. 느낌이 어. 그래서 영화를 봤을 때딱 그리고 이제 영화를 봤죠. 영화를 네. 봤는데 제 느낌이 정확했어요. 영화를 아. 보면서는 이미 저는 그림을 그리고 있었고 음. 아 내, 내가 진짜 <laughs> 해야겠다 이거. 아. <laughs> 해야겠다 해가지고 이제 당장 하겠다고 집반사에 네. 어, 그렇게 대답을 했어요. 아 그러시구나. 아그 작품을 저도 읽으면서 너무 또 여, 영화랑은 다른 감동이 있고 네. 또 이제 정말 저는 가장 인상 깊은 장면이 그 이제 여자분이 순... 순덕인가요? 순덕이요. 어, 순덕이가 죽고 나서 네. 옛날에 그 이제 좋아하던 연인이랑 음. 뛰어놀면서 이런 음. 이제 언덕을 뛰어넘는 장면에서 네. 그 언덕이 이제 순덕이의 네. 시신으로 이렇게 딱 네. 이렇게 형상화가 된 거를 제가 보고서 네. 어막 울컥하더라고요. 네. <laughs> <laughs> 아, 아, 그래서 저도 이제 그림을 그린 던 사람이어가지고 네. 감성이 이제 더 느껴지는지 모르겠지만 참 그런 어떤 어 작가님만의 시선 네. 그리고 이제 그런 감성들이 정말 잘 나타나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 그리시면서 너무 많이 느끼시고 이러셨을 네. 것 같아요. 그래서 맞아요. 어떤 느낌이었는지 음. 그리면서 지금 이제 사삼 저 제가 이 작업을 처음 시작하면서 사실은 굉장히 그리는 내내도 굉장히 조심스러웠고 음. 왜냐면은 음, 어, 굉장히 거칠게 제가 그리긴 했습니다만 즐겁고 거칠게 그렸어요 네네. 사실은 왜냐하면 음. 작업이 설사 무거운 주제를 이야기하더라도 음. 작업하는 사람이 흥이 없으면 독자들이 그걸 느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 항상 저는 제 이제 작업 그 철학관이 즐겁게 그림은 즐겁게 그리자 이건데. 음. 이4.3이 지수를 그리면서 사실은 굉장히 마음이 조심스럽고 특히 이제 제주도민들에 대해서 학살되신 그때 당시 제주도민들에 대해서 네. 많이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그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제가 이 작업을 하면서 위로가 되면 음. 제가 정말 만족스럽겠다 이런 생각으로 작업을 했어요. 근데 그래서 이제 작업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오멸 감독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한 네. 영화로 영화를 통해서 말씀하시고자 한 의도를 가장 그 잘 알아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음. 잘 이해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고, 그걸 성실하게 표현하되, 네. 그러나 영화와 만화의 언어는 틀립니다. 음. 영화 같은 경우는 이제 소리가 있고, 배경음악이 있고, 네. 그래서 영화를 보면서 우리는 이미 주어진 캐릭터들의 목소리를 들어요. 음. 그리고 어떤 그 긴장된 부분이나 그런 데서는 배경음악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몰입도나 어떤 긴장도를 높여줍니다. 음. 하지만 만화 같은 경우는 그런 소리를 낼 수도 없고, 음. 어, 어떤 배경음악을 깔 수도 없기 때문에, 어, 사, 그 독자들이 쓰, 상상력, 독자들의 네. 상상력이나 참여도가 필요해요. 음. 일단 책장을 넘기는 그, 그것부터 이제 참여를 시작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만화가가 이야기하는 그 어떤 캐릭터들의 어, 말투라든지 네. 모습이나 그런 걸 통해서 독자들은 그 캐릭터의 목소리를 상상을 합니다. 음. 어, 상상을 하는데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영화에서는 그런 것들이 다 보여주니까 과연 이 영화에서 보일 수 있는 긴장감이나 어떤 네. 그 폭풍 전야의 그런 비극스러운 모습이나 그런 것들을 만화로 어떻게 표현할까 음. 그거에 해서 이제 좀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하얀 눈을 음. 굉장히 많이 이용을 했어요. 어 그래서 이제 긴장되는 부분이나 어떤 아픔이 곧 밀려올 것 같은 어떤 음. 위험스러운 순간에는 눈송이의 그 크기 조절이나 음. 아니면 바람이 부는 방향이나 그런 것들을 어 많이 이제 표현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이렇게 좋은 작품이 <laughs> 나오게 됐는데 <laughs> 음. 아, 진짜 많이 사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게요. 어, <laughs> 많이 팔렸으면 좋겠다. 아자, 아자. <laughs> 네. 아, 이런 소재로, 여러 가지 소재로 많은 이제 얘기들을 해오셨을 것 같은데, 네. 아, 뭐, 이 작품뿐만 아니라, 뭐, 아버지의 노래, 비밀, 꽃갱이, 이런 작품들 많이 네. 어, 그리셨다고 얘기를 네. 들었는데, 아, 되게 특이한 게 저는 아버지의 노래라는 작품, <laughs> <laughs> 제가 이제 가극단 미래라는 단체 대표인데, 저희 네. 어, 공연 중에서도 어, 연극과 뮤지컬로 다 이제 만들어진 아버지 노래라는 작품이 있거든요. <laughs> 오일팔을 그린 기가 막히네 <웃음> <웃음> 언제 혹시 베끼셨나요 보셨나요 우리 공연? 그게 아니라 저는 그때 뭐 아버지 노래 제가 프랑스에서 작업했거든요 <laughs> 전혀 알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네. <laughs> 아... 베낀 게 아니에요 <웃음> <웃음> 베낀 게 아닌데 좀 네. 비슷한 내용이라고 제가 얘기 들어가지고 일단 네, 그렇죠. 이제 뭐 아버지의 노래부터 쭉 설명해 주시면 좋을 네. 것 같아요 작품에 대해서 에, 그래픽 노벨 아버지의 노래는 이제 (1970년대) 인농 현상 네. 아, (1980년) 광주민. 운동 에서한국9서 한국에서 한국에한국한국 현대사 음. 흐에서에서 저희 가족과 제가 살아가는 이야기예요. 근데 네네. 그게 한제에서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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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에한국한국대서분의서민들의 이야기예요. 네. 저는 그 얘기를 에서 한국에서 한국에 아버지 노래로 이야기를 한 거고요. 한갱이 음. 같은 국에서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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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한 아버지의 노래가 성인들을 위한 만, 그래픽 노벨 만화라면 네. 중학. 학생 이상부터 볼수 있어요. 네. 그렇지만 꽃갱이 같은 경우는 독자층을 좀 넓히고 싶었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어린이부터 이제 부모님이 함께 읽을 수 있고 음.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함께 읽을 수 있는 네. 그런 이제 꽃갱이를 제가 기획을 했는데 이제 보리출판사에서 개똥이네 놀이터에서 어린이 잡지 개똥이네 놀이터에서 지금 아, 연재가 그 되고 어린이들한테 있습니다. 어린이들한테 정말 유명하다는 개똥이네 놀이터에서 <웃음> <웃음> 연재하는 작가분은 진짜 저는 고모로서 정말 아이들한테 얘기하면 정말 정말 는 작가 분이랑 인터뷰를 따르면 연예인인 줄 알아요, 저를. 그 <laughs> 그럴 것 같은데요. 네. 근데 꽃갱이 네. 같은 경우 이제 1권이 작년 여름에 출간이 됐는데 일권은 이제 형제 많은 꽃갱이가 6살 먹은 꽃갱이가 장난꾸러기예요, 여자아이가. 말괄량이고 전쟁놀이 좋아하고 인형놀이보다 아. 저도 <laughs> 보자기 쓰고 다녔어요. 슈퍼맨 <웃음> 보자기. <웃음> <웃음> <그랬구나>. <웃음> 네. 흥놀이하고 막 그런 이제 그 사고 뭉치의 그 시골에서 즐겁게 지내는 이야기가 일곱 이야기고요. 네. 이거는 이제 서울로 이사를 와서 서울로 이사를 왔는데 달동네에 살게 된 거예요. 음. 근데 애들 같은 경우는 달동네 건 어디 건 흙만 있고 자연만 있으면 즐겁게 놀아요. 네. 근데 꽃갱이도 그러긴 하는데 이제 초등학교를 처음으로 들어가게 되죠요그데 음. 보니까 초등학교 들어가서 보니까 꽃갱이는 까매요. 다른 애들보다 <웃음> <웃음> 시골에도 왔기 <맞기> 때문에 까무잡잡하고 <laughs> 그리고 사투리를 쓰기 때문에 틀려요. 유 치원도 다니지 않았기 때문에 음. 그래서 애들이 왕따를 시키는 거죠. 음. 저희가 그랬을 때는 왕따가 아니라 그때 이제 약간 고립시키고 약간 그런 거였는데 네. 지금처럼 왕따 지금 현재처럼 왕따 이렇게 심하진 않았지만 음. 고립되는 꽃갱이가 과연 어떻게 희망을 잃지, 알, 잃지 않고 즐겁게 밝게 친구들을 사귀면서 다시 일어서느냐 아, 재밌겠다. <laughs> 그런 이야기가 이제 이권이고 지금 네. 이제 3권 작업 중입니다. 아, 그러시구나. 네. 아, 진짜 빨리 보고 싶네요, 저도. <laughs> 네. 아, 좋은 작품 너무 많이 해 주셨는데 네. 아그 꽃행이란 작품하고 아 비밀 어, 네. 네 비밀 같은 경우는 사실은 그 일본군 위안부 할머니 음. 이용수 할머니의 증언을 바탕으로 네, 제가 네. 비밀을 작업을 했어요. 근데 어. 그는 이제 이번에 안굴렘 <laughs> 그 국제 만화 페스티벌 프랑스, 프랑스에서 프랑스. 네 어. 프랑스에서 그 지지 않는 꽃 전시가 있었잖아요. 어, 네. 또 거기에 참여를 했었고요. 아그 어, 음. 만화들 중에서도 저도 한 몇 개, 몇 작품 봤었는데, 네. 정말 너무 막, 아. 어. <laughs> 꿈에 나타날 것 같은 이런 건 네. 너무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네, 정말 저도 그 작업하면서 여러 증언을 꽤 많이 읽어봤거든요. 네. 근데 전부 이렇게 많이 속아서 가셨잖아요, 할머니들이. 음. 그래서 그것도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고 그분들 연세가 지금 많으시고 많이 아프시고 하신데 네. 마음이 그 끌려가시기 전에 거기 이제 속아서 가시기 전에 그 마음 소녀의 마음이세요. 음. 근데 아직도 돌아오지 못한 할머니들도 중국에 또 많이 계시고 네. 고향말도 많이 잃으시고 또 이제 더 이상 가족이 없잖아요. 예. 다 돌아가시고 그러니까 그런 걸 봤을 때 정말 너무 하, 마음이 아팠어요. 니다 <laughs> 또 어떻게든 이렇게 국제적인 작품 활동 많이 하시는데, 네. 또 이후에 네. 작품 활동 어떤 또 활동 하시고 싶으신지 그런 얘기도 잠깐 듣고 싶어요. 네. 사실은 지금 한국에서 출판 만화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웹툰도 네. 사실은 어려, 어려운 시장이긴 한데, 음. 어, 더구나 이제 아이들은 미래의 희망인데 네. 음, 아이들 그 너무 배우려 배우 배움만 주려고 해요. 음. 그러니까 그 뭔가를 배우려고 하는 그 공부 만화가 아니라 음. 어, 이제 좀 어린이 창작 만화, 재밌는 네. 창작 만화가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서 일단 코킹이 3권에 성실히 어. 어, 재밌고 즐거움도 주고 아이들한테 어. 또 생각도 하게끔 하는 네. 이 삼권을 제가 기획을 잘하고 시나리오도 잘 쓰고 해서. 그걸 일단 마무리하는 게제첫 번째 목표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사회적인 문제나 역사적인 문제 저 항상 관심이 있으니까 음. 왜냐면 사실은 우리가 살아가는 게 역사와 사회를 떠나서 살 수가 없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런 거에 좀더 공부하면서 진지하게. 앞으로 만화가가 많은 작품을 할 수는 없어요. 음. 아무리 열심히 해도 1년에한 권이 있기 때문에 네. 작품 선택을 잘 해서 저거 지슬처럼 정말 첫 눈에 반하는 그런 어, 프로젝트가 저한테 생긴다면 네. 어, 아마 그, 그렇게 작업을 할것 같습니다. 그쪽 방향으로. 예, 아 그러시군요. 너무 기대됩니다. <웃음> <웃음> 아, 네. 아, 이렇게 또. 개념 <laughs> 있으신 만화 작가님들 너무 많으셔가지고 저희도 너무나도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너무나도 기분이 좋습니다. 많이 읽어주세요. 네, <laughs> 어, 많이 읽어주세요. <laughs> 아, 얘기 나온 김에 네네. 우리가 또 많이 읽어주세요 했으니까 네네. 어, 이번에 나온 짓을 네. 따끈따끔 4월 음. 3일날 나왔죠. 네. <laughs> 아, 네. 네. 그래서 언제 어떻게 네. 뭐 구매할 수 있는지 네. 간단히 얘기를 해주시죠. 네, 그 예스 이십사나 알라딘 등을 통해서 인터넷 구매를 하셔도 되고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산책하기를 좋아해서 이제 조그만한 이제 만화 책방 전문 책방을 자주 갑니다. 음. 그런데 이제 홍대 쪽에 몇 군데가 있어요. 네. 어, 그쪽에 가셔서 사셔도 구 구입하셔도 되고 아니면 교보문고 산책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교보문고 가셔서 구입하셔도 아, 될것 같습니다. 네, 많이 <laughs> 예. 해 주세요. 네. 여러분. 사 주세요. 네, 사 주세요. <laughs> 그 아까 말했던 그 여기 이제 서해 문집이라는 곳에서 네. 나온 책인데요. 이 서해 문집 뭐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전에 이제 처음에 막국수 1회에 나오셨던 김옥모 작가님하고 몇 분이 같이 하셨던 내가 살던 용산. 네. 이게 또 출판된 그런 이제 꽃피는 어, 용산. 내가 살던 용산. 꽃피는 그건또 따로 있고. <웃음> <그랬나>? <웃음> 예. 맞아 맞아. <웃음> 진짜, <웃음> 진짜, 진짜 많이 팔아드려야 된다. 저는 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꼭 이런 거 많이 우리 음. 어, 조카들한테 네. 선물 주고 이런 거참 유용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많이 좀 판매 부탁드리고요. 어, 저는 어쨌든 이 오늘 얘기했던 짓을이라는 네. 이 만화 네. 어떻게 보면은 뭐 추념일도 지정됐고 네. 뭘 그렇게 또. 뭐 사삼이고 만화책까지 만드냐, 뭐 이렇게 사서 고생을 하시냐 음. 이렇게 뭐 얘기를 하실 수도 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여기 이책 이 가장 뒷면에도 나와 있지만 저 1945년부터 1948년까지 이때까지 군정 시대에서 대한민국 정부 수립 1년 이때 벌어진 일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때 벌어진 일인데 이게 이 시기가 미군정 시기였고. 그러면 미군정이 사실 배후조정 했다고 봐야 되는 건데 이 미군은 어 어떤 사과도 그쵸. 어떤 뭐 행동도 그쵸. 어 취하지 않고 음. 이 역사에 이런 엄청난 아픔을 음. 그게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이고 음. 아 그렇습니까 맞아. 아직까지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진짜 남북이 잘 지내보려고 하는 음. 지금 이 찰나에도 또 쌍용훈련이라는 음. 미군 연합훈련 한미연합훈련까지 벌리면서 아직도 그러고 있는 거죠. 그렇죠. 뭐 이런 거 보면 정말 하, 진짜 분노가 치솟습니다. <laughs> 치솟고 아 우리 정말 작가님이 너무 막 <laughs> 아까도 딱 만나시기 전에 네. 이막 할머니랑 같이 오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 할머니의 뭐냐 폐지를 막 <laughs> 같이 들고서 <laughs> 그래서 폐지 들어다 주고 왔잖아요. 음, 남 같지 않아요. 어, 맞아요. 내내 어, <laughs> 삶을 엄마, 보는 것과 우리 엄마 같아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우리 진짜 음, 서민 분들은 이렇게 어렵게 사는데 네. 이 엄청난 돈을 여기다가 지금 그렇죠. 남북 분단에 쓰고 있다는 것 자체가 어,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인 것 같고 진짜 어떻게든 힘을 모아서. 네. 어, 여러방여러방바으야바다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 정말 응원하고 파이팅하시기 네. 화이팅! 바라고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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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까 말씀해주세요. 네, 여송인데괜찮 여러분, 여러 네, 신청곡은 제, 제 남편님 뮤지션인데요 네, 어, 프랑스 사람입니다. 오. 네. 그분이 이제 노래를 자작곡을 해서 이제 하는데 보들레르의 르샤, 어, 르샤 어, 어, 따라해 보세요, 르샤. <laughs> 네. 고향이라는그 시를 어, 곡을 만들어서 직접 연주하고. 노래를 합니다. 그래서 네. 그 곡을 신청해 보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분 이름이 로익 정드리 씨. 아, 아주 좋아요. 바로. <laughs> 네, 네, 지금 덕성여대 불어 불문에서 초청 강사로 활동하고 네. 계신 네. 로익 정드리 씨의 네. 어, 보들레르의 루시아. 아주 예, 상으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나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Tiens les griffes de ta patte Et laisse-moi plonger dans tes beaux yeux Mêlés de métal et d'agate. Palper ton corps électrique, je vois ma femme en esprit. les pieds jusque à la tête un air subtil